자, 요게 지금 남아한복 합복 하는데 여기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제껴놓고 하셔야 돼요.
네.
이렇게, 예, 예. 아이고, 접혔구나. 됐네. 그래가지고 여기 한 번 더 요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렇게, 요렇게 한 줄 꽂고 두 줄 꽂고, 그래야 중간에 안 밀리도록.
꽂아요?
네. 아빠가 그렇게 잘생겼어?
네, 엄마 예뻐요.
엄마 예뻐.
어디예요?
여기, 여기, 여기. 요것도 똑같이. 그렇지, 그렇지. 요런 식으로. 요 바깥에 들어갈 거니까 안으로, 그치? 이렇게. 그치, 됐고. 여기. 여기도 요렇게, 요렇게 세 개 더 꽂고. 쌤, 요거 요쪽으로 옮겨주세요. 선희쌤 거하고 이쪽으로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일찍 오셨네, 저 가방도. 됐다. 쌤, 여기, 여기, 여기. 쌤, 그렇지. 두 개. 그럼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두 개, 두 개 하면 좋겠지. 응. 그치. 여기도.
아직 다 했어.
예, 아우 안 되고 그냥 뒀어요. 새로 가려고.
새로 하려고요.
아니 뭐 싹쓸 때 어제
여기도 빼가지고, 요거 빼가지고, 안에 거 빼가지고.
지퍼도 제대로 안 달리고.
응. 빼가지고. 응. 그것도 똑같이. 그치.
어제 경희쌤 색동 제일 잘 박았더라.
지금 새로운 방법을 터득을 했어.
그 자를 잘라가지고. <laughs>
일취월장하십니다.
예.
아,
천천히 해야 돼, 안 돼?
예?
마음이 급하니까 떨어진다 생각하고 해야 돼. <laughs> 마음이 급해서 안 되겠어.
절대로 안 떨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<laughs> 떨어진다 생각하고 해야지.
여기, 여기. 안 떨어지니까.
마음이 급해서. 뭐 바늘도 안 그래도 솜씨도 없는데 바늘도 엉망되고 막
솜씨는 있지.
떨어진다 생각하고 천천히 해야지.
안 떨어지니까 걱정하지 말고. 자꾸 말로 그럴래요. 어제도 경희쌤 극하길래 내가 혼내줬지.
됐어. 그래가지고 이제
어.
본을 얹어가지고 그려서 작은 거는 다음에 시험 칠 때는 본 얹어 그냥 박아보면 돼, 선생님. 그리지 말고. 왜냐면 기능대회 같은 경우는 3일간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거는 5시간 반 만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쁜 걸 보는 게 아니고 만드는 기능을 보기 때문에.
네.
등설. 자, 여기를 여기 얹어가 이렇게 딱 잡아가
감기도 드시고 하면은 이게
여기 가운데.
이렇게 여기 가운데 여기 0.2mm 쪽 있지? 0.2mm 0.2mm 딱 잡아놓고 요거 그대로 박아보면 돼.
네. 0.2mm. 요래.
예, 박고 자 뒤집어서 또 0.2mm 놓고 또 박고.
잘해요.
예, 예.
그래가지고
맞춰봐. 0.2mm. 왜냐하면 그러면 요게 시접이 되니까 그대로 박아보면 돼.
0.2mm. 네, 요대로 0.2mm.
박고 그럼 이거 놔둔 상태에서 얘는 박으면 안 되지.
요거는 안 받고. 네.
이거만 박으면 돼. 이것도 박으면 안 돼요?
이거 박으면 안 돼요.
안 돼. 이것만 박아야 돼, 이거.
아, 요 밑에 거만.
예. 이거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될까, 선생님?
밑에.
이거 그래가 그대로 박아보면 되겠지, 여기도.
여기 일자.
일자로. 근데 여기까지 박으면 안 된다.
네, 밑으로, 더 밑으로.
밑에까지. 요렇게 박으면 되겠지, 그죠?
네.
자, 가만 놔보세요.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그려서 다 박아보면 되겠죠?
네. 네.
요리 박고, 요거 박고.
네.
이건 또 뒤집었을 때 이쪽으로 또 박아지겠죠?
위로. 네.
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박아졌죠?
네.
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이렇게 얹어서 여도. 그럼 요것만 박으면 되는 거예요.
아, 요건 밑에.
자, 요거 들고 봐보세요.
그것도 밑에.
이렇게. 이거를 이렇게. 자, 이렇게 제껴놓고
네.
요거 요 시접 있죠, 시접. 이거 보이나요? 요것도 0.2mm. 이렇게 해서 요 시접 보이죠?
네.
여기 딱 얹어가지고 이거는 박으면 안 돼. 요렇게 요 선에 맞춰서 요거 박을 때 0.2mm 크게.
크게, 0.2mm 크게.
왜 그러냐면 다림질 접히면서 0.2mm가 없어지거든.
들어가니까.
그럼 여기서 여기 보이죠? 0.2mm.
네.
요렇게 요렇게 박으면 되겠죠.
아, 요거는 요것도 박아요?
이거는 박으면 안 돼. 무조건 이거는 양쪽에 다 한꺼번에 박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박으면 저고리랑 똑같아.
아, 여기. 네.
저고리 짧은 거에 안 박잖아.
네.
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. 요렇게 요렇게 박으면 돼.
밑에 박고, 여기 박고, 요건 요까지 박아요.
예, 그렇지. 그럼 이거는 박으면 안 돼.
그 다음에 요건 안 박고, 요거 박고.
이거는 뒤집어야 되니까 일로. 이것도 박으면 안 되지.
아, 위에 그거 박으면 안 돼요.
박으면 큰일 나지. 이거 떨어져야 되는데. 요것만 밑에 다 돈 소매 끝, 뒷도련, 소매 끝, 앞도련.
아, 겉에만.
여기도 앞도련. 여기 저고리랑 똑같아요.
네네.
요것도 똑같이 요 선에 딱 맞춰가 요렇게. 요 보이죠? 이렇게.
네.
이렇게 맞춰가지고 0.2mm. 보여요?
네.
이게 시접, 요거 꺾어지는 분량이에요. 여기서 남고치 말고, 그럼 요 손대로 요렇게, 여기까지 박으면 되겠죠?
네.
여기까지. 되겠어요? 네, 이거 보고 있어요.
네. 아니요.
<laughs> 지금 찍고 있어요. 자.